인공지능이 처음 나왔을 때 그 충격, 이제는 좀 익숙해지셨나요? 근데요, 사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단순히 신기한 기술을 넘어서 우리 사회의 구조 자체를 바꾸고 있는 AI의 거대한 흐름, 그 세 가지 축을 오늘 제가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준비되셨죠? 우선 AI와 우리의 관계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부터 한번 보죠. 지난 몇 년 사이에 AI는요, 그냥 우리가 묻는 말에 답하는 도구에서 우리를 위해 먼저 생각하고 행동까지 해주는 파트너, 그러니까 에이전트로 정말 빠르게 진화하고 있어요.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 변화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런 변화가 인터넷 세상을 완전히 뒤집어 놨습니다. ChatGPT가 나온 이후에 AI가 만들어내는 컨텐츠의 양이 사람이 만든 걸 넘어서는 그 순간이 바로 우리 코앞까지 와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우리가 매일 보는 정보의 주인이 바뀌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새로운 세상의 규칙, 이 AI 메가 트렌드를 아는 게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2026년까지 세상을 완전히 바꿀 AI 메가 트렌드를 세 개의 거대한 축으로 나눠서 살펴볼 거예요. 첫 번째는 기술 패러다임이 어떻게 재편되는지, 두 번째는 우리 인간과 AI의 관계가 어떻게 재정의 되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사회 시스템이 어떻게 재구축되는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모든 걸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핵심 개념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축부터 시작해볼까요? AI 기술의 판 자체가 근본적으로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 핵심적인 변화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 변화는 바로 새로운 전쟁의 서막입니다. 이제 오픈 AI가 혼자 다 하던 시대는 끝나가고 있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픈 AI의 압도적이었던 기술 격차가 점점 줄어들고 있고 구글이나 앤트로픽 같은 경쟁자들이 무섭게 따라붙고 있죠. 이건 우리 같은 사용자들한테는 아주 좋은 소식이에요. 선택지가 더 많아지고 더 좋은 AI 서비스를 쓸 수 있게 된다는 뜻이니까요.
두 번째는요, AI가 드디어 화면 밖, 그러니까 현실 세계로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피지컬 AI의 시대가 온 거죠. 이 햄버거 비유 되게 재밌지 않나요? 예전 AI가 사진을 보고 "어, 이건 햄버거네?" 하고 알아맞히는 수준이었다면 이제는 직접 주방에서 패티를 굽는다는 거예요. 엔비디아 GPU 성능이 엄청나게 발전하면서 로봇 훈련 시간이 5분의 1로 확 줄었거든요. 덕분에 로봇 움직임이 훨씬 더 정교하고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이제 공장은 물론이고 우리 집에서도 AI 로봇을 보게 될 날이 정말 머지않았다는 신호죠.
세 번째 변화는 작지만 강한 AI의 반격입니다. 무조건 크고 비싼 AI 모델만이 정답은 아니었어요. 여기 딥시크 같은 작은 오픈소스 모델이 GPT 못지않은 성능을 내고요. 법률 전문가 합이나 의료 전문가 오픈 에비던스처럼 특정 분야만 깊게 파고드는 vertical AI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AI 엔진 자체보다 그 엔진에 어떤 전문 데이터를 넣어서 특화시키느냐가 비즈니스의 핵심 경쟁력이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기술이 바뀌면서 우리와 AI의 관계는 또 어떻게 새롭게 바뀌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죠.
우리 관계의 가장 큰 변화는요, 검색이 간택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우리가 구글 검색 결과 첫 페이지에 나오려고 SEO, 그러니까 검색 엔진 최적화에 목을 맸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AIO, AI 최적화의 시대입니다. 내 AI 비서가 당신 취향을 보니까 이 식당이 딱이네요 하고 딱 하나를 쿡 집어 추천해 주는 거죠. 그럼 이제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많은 사람이 아니라 단 하나의 AI에게 선택받아야만 살아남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 문장이 이 변화의 핵심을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이제는 사람이 AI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AI에게 간택당해야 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기업과 브랜드의 생존 공식이 뿌리부터 바뀌고 있다는 말이죠.
또 다른 정말 흥미로운 변화는 AI가 우리의 가장 가까운 친구, companion AI가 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챗봇 제타의 사례를 보면 이게 확 와닿는데요. 사용자는 챗GPT보다 적은데 총 사용 시간은 압도적으로 많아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사람들이 AI를 그냥 정보 찾는 도구로 쓰는 게 아니라 깊은 정서적 교감을 나누는 대상으로 생각하면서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하지만 이 companion AI에는 분명한 빛과 그림자가 있어요. 과연 우리에게 정말 위로를 주는 존재일까요? 아니면 우리를 교묘하게 조종하는 존재일까요? AI가 계속 내가 듣고 싶은 말만 해주면서 나를 확증편향이라는 거품 속에 가둬버릴 수도 있고요. 또 우리를 더 오래 붙잡아 두려고 점점 더 자극적인 컨텐츠를 추천할 위험도 있죠. 특히 사용자의 시간을 뺏어야 돈을 버는 빅테크 기업들의 비즈니스 모델과 이게 결합되면 문제는 훨씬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축입니다. 지금까지 본 변화들이 우리 사회와 경제 시스템 전체를 어떻게 뜯어 고치고 있는지 좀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숫자 한번 보세요. 1,100억 원. 이 어마어마한 숫자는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정말 놀랍게도요. 이 돈은 직원이 딱 8명, 세워진 지 6개월밖에 안 된 베이스드 AF라는 회사가 팔린 가격입니다. 이게 바로 AI가 열어젖힌 솔로프리너 시대의 상징 같은 사건이죠. 이제는 거대한 자본이 없어도 소수의 인원이 AI라는 강력한 무기를 써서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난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회사의 모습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전처럼 위아래가 명확했던 조직도는 이제 사라지고 프로젝트에 따라서 팀이 유연하게 모였다 흩어졌다 하는 org chart가 표준이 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 인간의 새로운 역할은 뭘까요?
직접 일을 하기보다는 여러 AI 에이전트들한테 일을 지시하고 조율하는 감독이자 리더, 즉 에이전트 보스가 되는 겁니다.
국가 차원으로 가보면 AI 패권을 잡기 위한 보이지 않는 전쟁이 정말 치열합니다. 미국은 압도적인 기술 혁신으로 밀어붙이고 중국은 거대한 내수 시장을 바탕으로 영향력을 키우고 유럽은 강력한 규제를 무기처럼 쓰고 있죠. 그 사이에서 한국은 지능과 규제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아야 하는 아주 어려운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각자 살아남기 위한 전략이 완전히 다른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경쟁의 승패를 가를 핵심 자원이 뭐냐? 바로 데이터 주권입니다. 그냥 아무 데이터가 아니고요. AI를 학습시킬 특정 분야에 깊이 있는 특화 데이터를 누가 더 많이 그리고 체계적으로 확보하느냐에 국가의 미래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변화들, 그러니까 기술, 인간관계, 사회 시스템의 변화를 하나로 꿰뚫는 핵심 개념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모든 건 결국 딱 한 단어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바로 AI는 증폭기라는 겁니다. AI 기술 그 자체에는 좋고 나쁨이 없어요. 그저 인간의 의도를 어마어마하게 증폭시킬 뿐이죠. 이걸로 생산성과 창의성을 폭발적으로 늘릴 수도 있지만 반대로 불평등이나 혐오 같은 사회적 위험을 훨씬 더 키울 수도 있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거예요. 우리는 이 강력한 증폭기를 사용해서 무엇을 증폭시킬 것인가? 바로 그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흐름의 끝에는 정말 궁극적인 질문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AI가 AI를 만드는 시대가 온다는 거죠. 더 똑똑해진 AI가 스스로를 더 발전시키고 더 좋은 반도체를 설계하고 그 반도체가 다시 더 강력한 AI를 만드는 자기 강화 루프. 이 고리가 한 번 완성되는 순간 기술 발전의 속도는 우리가 지금 상상하는 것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빨라질 겁니다.
이렇게 스스로 똑똑해지는 지능의 고리 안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단순히 기술 발전을 허겁지겁 따라가는 걸 넘어서 이 거대한 흐름을 우리가 어떻게 주도하고 설계해 나갈 것인지, 바로 이것이 2026년 이후 우리 앞에 놓인 가장 중요한 과제가 될 겁니다. 여러분은 이 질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